상월결사 인도순례단과 동행하고 있는 강아지 순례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회주 자승 스님이 직접 이름을 지어줬는데 BTN 유튜브가 처음 공개한 뒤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태고종 종단 교육기관인 중앙승가강원이 대교과 졸업생과 사교과 수료생 28명을 배출했습니다. 총무원장 호명 스님은 한 명 한 명이 모두 종단의 미래라며 졸업생들을 격려했습니다. 노인 문화를 선도하고 있는 종로 노인종합복지관이 신년 기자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복지관을 재수탁해 5년 동안 디지털 복지 문화를 이끌기 위한 다양한 시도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국립부여박물관이 눈으로만 보던 백제 문화유산을 몸으로 느낄 수 있는 디지털 쉼터를 마련했습니다. 신기술 융합 콘텐츠 백제를 실감하다를 통해 문화유산과 호흡할 수 있습니다. 독립영화 감독인 구담 스님이 국내 최초로 무용극 영화를 제작합니다. 천도재를 바탕으로 한국 무용이 마임으로 어우러진 영화는 오는 9월 세계 1화 국제불교영화제에서 정식 상영됩니다. 월간 해인지에서 5년간 보리의 꿈을 연재해오고 있는 무여 스님이 컬러링북 날마다 부처님을 출간했습니다. 스님은 책을 통해 내 안의 부처님과 만나는 그림 수행을 발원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16일 목요일 BTN 뉴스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상월결사 인도순례단이 도보순례 7일차인 지난 15일 비하르주 체나리에 도착한 가운데 BTN 불교TV 유튜브로 유명해진 현지 아기 강아지 순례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강아지 순례는 순례 5일차 아침 유피주 세드푸르라는 마을에서부터 수경지인 비하르주 쉬브람푸르까지 무려 10km를 함께 걸으며 동행해 어느 순간 순례단의 마스코트로 대접받고 있습니다. 강아지 순례의 이름도 회주 자승 스님이 직접 지어준 것으로 순례는 스님들이 시키고 이를 잡아주는 등 스님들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습니다. 강아지 순례는 BTN 유튜브가 국내외 처음 공개해 알려진 이래 수천 회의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순례단이 강아지 순례를 보드가야까지 동행할 예정으로 알려진 가운데 BTN 본사에는 강아지 순례를 국내로 데려올 수 없냐는 문의 전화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편 순례단이 초전 법륜지 녹야원에서의 입재법회를 시작으로 이날까지 지나온 거리는 총 145km. 순례단은 13일째가 되는 오는 21일 누적 이동거리 297km를 기록하며 부처님 성도지인 보드가야에 입성합니다. 이튿날엔 마하보디 대탑 기도법회로 성지를 장엄하게 됩니다.
이후 죽림정사와 대림정사에 도착하면 누적거리 513km가 되며 열반지 쿠시나가르, 탄생지 룸비니 등을 거쳐 1167km를 순례한 뒤 다음 달 20일 기원정사에서 회향식을 봉행합니다. 해인총림 해인사 주지 후보에 조계종 교육원장 해일 스님이 추천됐습니다. 해인사는 어제 경내 관음전에서 방장 원각대종사 등 재적위원 32명 중 27명이 참석한 가운데 주지 후보 추천을 위한 임회를 열고 차기 주지 후보로 해일 스님을 만장일치로 추천했습니다. 총림법에 따르면 총림의 주지는 임회의 심의를 거쳐 방장이 추천하면 총무원장이 임명합니다. 해일 스님은 도견 스님을 은사로 출가했으며 1986년 범어사에서 자운 스님을 계사로 사미계, 1990년 범어사에서 자운 스님을 계사로 구족계를 수지했습니다. 제14, 15, 17대 조계종 중앙종회 의원, 종립학교 관리위원장, 중앙종회 사무처장, 총무원 기획실장, 문화부장, 아름다운 동행 사무총장, 특보단장 등을 역임했으며 현재 성남 봉국사 주지를 맡고 있습니다. 태고종 종단 교육기관인 중앙승가강원이 제13기 대교과 졸업생과 제14기 사교과 수료생 28명을 배출했습니다. 총무원장 호명스님은 한 명 한 명이 모두 종단의 미래라며 졸업생들을 격려했습니다. 한편 중앙승가강원 총동문회는 화마를 입은 군산 염불사에 복구 기금을 전달했습니다. 하경목 기자입니다.
태고종 종단교육기관인 중앙승가강원이 어제 오후 서울 사간동 한국불교 전통문화전승관 대회의실에서 제13기 대교과와 제14기 사교과 졸업 수료식을 개최했습니다. 총무원장 호명스님은 2년의 교육과정을 마친 대교과 18명과 1년의 교육과정을 수료한 사교과 10명에게 일일이 졸업장과 수료증을 수여했습니다. 호명스님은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과정을 마친 졸업생과 수료생들을 축하하고 앞으로 어떻게 수행하느냐가 중요하다며 한 명 한 명이 종단의 미래라고 격려했습니다.
정진하는데 공부하는데 게을리 하지 않고 열심히 공부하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종단의 미래를 짊어지고 종도로서의 종조 스님의 산문월용의 뜻을 깊이는 그러한 종도가 되시기를.
이어 호명스님은 대교과 졸업생에게 선덕과 중덕 법계응시 자격증을 수여했습니다.
중앙승가강원 총동문회장 성관스님은 수행자로 덕목을 잘 갖춰 종도로 또 사찰의 주지로서 수행과 포교에 매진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종단의 종도로서 또한 각각의 계사찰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수학한 내용으로 수행정진을 잘 하셔서 모든 인연자에게 포교를 잘 하시리라 믿어 의심치.
한편 중앙승가강원 총동문회는 이날 지난 1월 화마를 입은 전라북도 군산 염불사에 따뜻한 위로와 복구기금을 전달하고 빠른 복구를 기원했습니다. 총동문회의 복구기금 전달은 지난달 경기도 용인 연화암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화마로 산신각은 잿더미로 남았지만 화재범마저 용서한 염불사 주지 혜윤 스님은 도반 스님들의 위로와 지원에 감사를 전하며 기도의 힘으로 불사에 매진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사건이 마무리가 되면 깨끗하게 여법하게 기도 시작해서 불사를 잘 하겠습니다.
중앙승가강원 졸업생들은 종단의 유일한 강원 졸업생이란 자부심으로 도반들을 축하하고 격려하며 한국 불교의 중흥과 포교를 위해 또 한 번 의지를 다졌습니다. BTN 뉴스 하경목입니다.
천태종 서울 관문사와 명락사, 경상남도 마산 삼학사가 강진으로 큰 피해를 입은 튀르키예 국민들을 돕기 위해 정성을 보탰습니다. 지난 14일 관문사 2층 총무원장 접견실에서 열린 튀르키예 피해 지원기금 전달식에서 관문사가 2천만 원, 명락사와 삼학사가 각각 1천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천태종 총무원장 무원 스님은 우리나라는 6.25 전쟁 때 튀르키예로부터 도움을 받아 보훈을 해야 한다며 지진 피해로 고통받고 있는 튀르키예 국민들을 위해 성금을 기탁해 주신 사찰과 불자들에게 감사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천태종은 산하 NGO인 나누며 하나되기와 함께 2월 말까지 성금을 모금해 주한 튀르키예 대사관에 전달할 예정입니다. 노인 문화를 선도하고 있는 조계종 사회복지재단 산하 종로 노인종합복지관이 신년 기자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올해 복지관을 재수탁해 5개년 운영 목표를 세우고 있는데요. 디지털 복지 문화를 이끌기 위해 다양한 시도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정준호 기자입니다.
종로 노인종합복지관장 정관 스님은 어제 열린 신년 기자간담회에서 다양한 변화와 함께 올해 업무를 시작했다고 서두를 열었습니다. 복지관 이용자치위원회는 의견 수렴 후 호칭을 어르신에서 회원으로 변경했고 복지관은 직원 조직 구성에 변화를 줘 새로운 분위기를 불어넣은 겁니다. 정관 스님은 코로나 팬데믹으로 주춤했던 플러스 카페 운영에 재시동을 걸며 오는 5월 중으로 4호점을 오픈하겠다는 계획도 밝혔습니다. 지속가능한 노인 일자리 창출을 위해 사회서비스형 일자리를 20% 이상 확대하고자 판로와 상권도 점차 넓혀나갈 방침입니다.
지속 가능 노인 일자리 운영 방안 마련입니다. 시장형 일자리 차세대 인재 육성 프로그램을 시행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뉴노멀 트렌드 반영 플러스 카페 경쟁력 확보를 하고자 합니다.
디지털 복지 문화를 이끌기 위한 다양한 시도도 예고하고 있습니다. 복지 사각지대를 없애기 위해 음성 기반 AI 돌봄 시스템을 운영하고 고위험 회원들을 위해서 IoT 안부 확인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고령의 회원들이 디지털 문화에 보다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교육을 확대하는 한편 복지계에서 홈페이지 아카이브 시스템을 처음으로 선보였습니다. 아카이브 시스템은 회원들과 좀 더 친밀하고 쉽게 소통할 수 있는 유튜브 등 다양한 분야에 활용될 전망입니다.
디지털 수용성 향상을 위해서 종로 시니어 디지털 센터를 운영합니다. 그래서 그 스마트 봉사단을 확대 운영해서 하고자 하고, 그리고 특히 디지털 약자 지원 시스템을 강화하고자 합니다.
그 외에도 종로 노인종합복지관은 ESG, 기업 매칭 fundraising을 통해 동반 성장의 기반을 마련하고 연말에 개최되는 제4회 서울 시니어 연극제 활성화 등을 통해 문화 복지까지 챙긴다는 계획입니다. BTN 뉴스 정진호입니다.
눈으로만 보던 백제 문화유산을 몸으로 느낄 수 있는 디지털 쉼터가 생겼습니다. 국립부여박물관이 준비한 신기술 융합 콘텐츠 백제를 실감하다인데요. 관람객들이 박물관에서 쉬어가고 문화유산과 호흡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효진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여성이 합장을 하자 맞은편 벽에서 마음속 연꽃이 피어납니다. 화면은 어느새 한 폭의 그림으로 변신합니다. 국립부여박물관이 공개한 신기술 융합 콘텐츠 백제를 실감하다입니다. 길이 12m, 높이 2.4m의 대형 초고화질 LED 화면에 백제 대표 문화유산의 아름다움을 담았습니다. 화면 맞은편 툇마루에 올라 영상 속 명상 자세를 따라하면 동작을 인식하고 반응하기도 합니다.
인터랙티브적 요소가 있어서 화면에서 안내하는 명상 자세를 따라하시면 내 마음속에 연꽃을 피운다던가 아니면 금동대향로의 악사가 되어서 악기를 연주해보는 체험을 간접적으로 해보실 수 있습니다.
백제를 실감하다는 국립부여박물관이 세 번째로 기획한 신기술 융합 콘텐츠입니다. 우아하고 세련된 백제불상의 수준 높은 공예 기술을 보여주는 부여 규암출토, 금동 관음보살 입상, 백제 사리장엄의 고귀한 면모를 보여주는 부여 왕흥사지 사리기, 이 밖에도 백제 금동대향로와 부여 외리유적 문양전을 생동감 있고 감각적인 영상으로 재구성했습니다. 국립부여박물관은 툇마루에서 영감 얻은 디지털 쉼터를 테마로 관람객이 문화유산을 쉽고 편안하게 즐기도록 만들었다고 밝혔습니다.
학술적인 장소에서 복합 문화공간이자 휴식의 공간으로 전환을 꿈꾸는 박물관의 기조가 엿보입니다.
국립부여박물관에서 직접 실물을 접하실 수 있는 것들인데요. 쉼터라는 공간에 어울리도록 관람객들께서 유물의 학술적, 역사적 의미보다는 편안한 마음으로 자연스럽게 백제 문화유산의 미감을 느껴보실 수 있는 문화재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국립부여박물관은 화려하고 실감나게 재현된 문화유산을 마루에 걸터앉아 편하게 느껴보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디지털 쉼터 백제를 실감하다는 본관 상설전시관 내 로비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BTN 뉴스 이효진입니다.
독립영화감독인 구담스님이 국내 최초로 무용극 영화를 제작합니다. 천도재를 바탕으로 한국 무용과 마임이 어우러져 색다른 경험을 선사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오는 9월 세계 1화 국제불교영화제에서 정식 상영될 구담 스님의 영화 불교 진혼곡 제작 발표회에 최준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지난해 구담 스님이 기획한 영화 다시 피고 지는 그 뜻은이 새롭게 각색돼 제작됩니다. 배우 교체, 내용 수정 등을 통해 더욱 불교적으로 새롭게 각색한 제목은 불교 진혼곡. 지난 14일 영화 불교 진혼곡 쇼케이스 제작 발표를 위한 기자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저번 이제 버전에서는 현생의 좀 역할이 많았거든요. 현생에 있어서도 광대의 역할. 그런데 지금은 현생의 역할이 과거 중심의 영화가 된 거죠. 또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번 버전의 영화에서는 이제 연기자분들이 춤을 배워서 우리가 준비를 했는데 제가 해보니까 이게 쉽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전문 이제 무용수분.
불교 진혼곡은 국내 최초의 무용극 영화입니다. 대부분의 촬영이 동국대학교 이해랑 예술극장에서 이루어지며 천도재의 바탕을 둔 영화적 서사 위에 한국 무용과 마임이 어우러져 색다른 경험을 선사합니다. 천도재 과정에서 전생과 현생의 윤회를 겪는 주인공 수인의 이야기로 거듭된 윤회를 통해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존재의 성찰을 드러냅니다. 국립무용단 소속 무용수인 박기량 배우와 마임, 퍼포먼스 전문가 이정훈 배우가 참여해 작품의 깊이와 전문성이 더해졌습니다.
무대에서는 감정 표현이나 이런 게 이제 춤의 언어로서는 충분한 그런 경험을 했었기 때문에 춤의 표현이나 뭐 여러 가지 손짓이나 말, 목소리 색깔이나 이런 부분을 좀 수인이라는 이름에 맞게 해보려고 그렇게 집중했습니다.
연출자 구담 스님은 불교는 과거 이래로 동시대 문화예술을 선도해왔지만 현대에 와서는 새로운 창작 결여와 전통 해석 부재로 뒤처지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영화라는 매체를 통해 불교 문화예술의 우수성을 알리고 불자들에게 자부심을 갖게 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불교 이 안에 불교 문화, 불교 인프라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 지점이 우리가 조금 안 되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그런 역할인 것 같아요. 좀 더 불교 예술을 이 세상에 많이 선보여서 좀 더 많은 불자들이 호응을 하고 이 세상에서 아, 불교 영화가 이렇게 메리트가 있구나라고 알려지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하고 거기에 이제 제가 소임을 좀 헌신하고자 합니다.
제작진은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인 텀블벅을 통해 다음 달 9일까지 후반 작업을 위한 제작비 모연을 진행하고 동국대학교 영상대학원이 제작 지원으로 참여한다고 밝혔습니다. BTN 뉴스 최준호입니다.
마법의 융단을 타고 날아다니는 부처님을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신지요? 월간 해인지에 5년간 보리의 꿈을 연재해오고 있는 무여 스님이 컬러링북 날마다 부처님을 출간했습니다. 스님의 내 안의 부처님과 만나는 그림 수행 발원을 이은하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마법 융단을 타고 하늘을 날아 중생세계를 둘러보는 부처님. 스스로의 모습을 거울에 비춰보며 환하게 웃고 있는 부처님. 불교 미술작품에서 만날 수 있는 장엄하고 화려한 부처님이 아닌 친숙함을 넘어 귀엽기까지 한 다양한 부처님의 모습이 한 권의 컬러링 북으로 출간됐습니다.
이런 사경과 사부를 같이 하면서 좀 쉽게 좀 친근한 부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느낌의 책을 제가 또 만들고 싶었습니다.
대학에서 시각 디자인을 전공하다 2010년 양산 내원사로 출가한 무여스님은 2012년부터 5년 동안 보리의 꿈이란 제목으로 월간 해인지에 글과 그림을 연재해왔습니다. 누구나 쉽고 친숙하게 부처님을 접하면 좋겠다는 발언으로 틈날 때마다 다양한 부처님을 스케치해온 무여스님은 책을 통해 포교하겠다는 발언으로 1인 출판사 그봄을 열고 스님의 첫 작품 컬러링북 날마다 부처님을 펴냈습니다.
단순히 컬러링 북이라고 하면 이제 색칠하는 것에 그치겠지만 저는 이게 수행의 한 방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하기 전에 한번 명상을 하면서 몸과 마음을 이완하는 시간을 갖고, 그리고 우리가 부처님을 생각하고 부처님을 그림을 그리면서 신구의 삼업이 동시에 할 수 있는 수행이라고 생각을 해서.
책을 펼치기 전에 명상으로 몸과 마음을 이완시키고 탄생불, 염화미소 등 49장의 그림에 색을 입히는 동안 내 안에 있는 부처님과 만나길 바란 겁니다. 컬러링북 날마다 부처님은 부처님의 모습을 그리는 그리다와 명호를 쓰는 쓰다, 부처님의 말씀을 선택해 채워보는 채우다, 크게 세 부분으로 한 면은 빈 공간으로 남겨 컬러링북을 통해 느낀 점, 떠오른 그림과 경전 등을 자유롭게 채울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BTN 뉴스 이은하입니다.
BTN 불국토상조와 사단법인 부산 여성불자회가 업무 협약을 맺고 올바른 장례문화 활성화와 발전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불국토상조와 부산 여성불자회는 어제 BTN 부산지사 사무실에서 전 포교원장 해총스님을 직명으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2010년부터 불교식 상장례 문화 보급을 위해 노력해온 불국토상조는 조계종산하 부산 여성불자회 정자재천 회장과 회원들을 대상으로 올바른 상조 서비스 제공을 약속했습니다. 부산 여성불자회는 1994년 창립 후 청소년 장학금, 군포교 지원, 지역사회 봉사 등 다양한 포교 활동으로 여성불자의 역할을 다해오고 있습니다. 조계종 아름다운 동행과 BTN 불교TV가 함께하는 튀르키예 지진 피해 돕기 캠페인에 정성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감로수 회원 일동이 30만 원을, 이창수님께서 20만 원, 송도영, 허창순, 허정혜님께서 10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허창임님께서 10만 원, 도은숙님, 박순우님께서 각각 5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성금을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목요일 7시 BTN 뉴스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